안녕하세요. 조라운입니다. 오늘의 TMI 주인공은 알라딘을 연기하기 위해 태어난 것 같은 이 배우. 그동안 어디서 뭘 하고 살았는지 궁금한
Hey guys, this is Mena Massoud.
배우 미나 마수드입니다. 자스민을 연기한 나오미 스콧이 인정한
Look at the eyes. He's pretty.
소 같은 눈망울을 가진 미나 마수드는 1991년 9월 17일 이집트 카이로에서 태어납니다. 이름인 미나는 콥트 정교회의 세인트 미나에서 따온 것으로 아멘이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각종 포털에서 메나라고 검색되지만 정작 본인이 발음하는 이름은
This is Mena Massoud.
Mena Massoud.
미나이기 때문에 대체 정확한 이름이 뭔지 의견이 갈리기도 하는데요.
저 또한 외국어의 한글 표기법에 따라서 메나가 맞는 줄 알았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 표기법 자체도 음성에 따른 표기이기 때문에
메나라고 할 이유가 없는 것 같네요. 미나는 3살에 캐나다로 이민을 갑니다. 집에서는 아랍어를 사용했는데요.
كتير كتير وحطينا يعني.
그의 아버지는 이집트에서 인공위성 엔지니어였고 미나는 의사나 엔지니어가 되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곤 했는데요. 하지만 어려서부터 로빈 윌리엄스를 따라하던 미나는 그의 인생 최초의 연기로
Peter Pan in elementary school. I played Peter Pan. Did not get paid for it in grade 8, unfortunately. Otherwise, I would have bought myself some nice Pokemon cards.
로빈 윌리엄스처럼 피터팬 역할을 맡기도 했다고 합니다. 키는 173cm, 농구를 좋아하고 고등학생 시절 지역 농구협회의 멤버이기도 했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남자 배우는 로빈 윌리엄스와
I've got a new master now.
O great one who summons me.
윌 스미스. 둘 다 알라딘에서 지니를 연기했던 배우입니다. 지구 온난화와 기후변화를 막는 데 도움을 주고 싶어서 2015년부터 비건으로 생활하고 있고 건강한 비건 생활을 돕기 위한 이볼빙 비건이라는 커뮤니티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And this is my evolving vegan.
어머니께서 칠면조 양고기를 한 상 가득 차려놓았는데 미나가 쌀만 먹자 어머니께서 우셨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미나는 토론토 대학에서 신경과학과를 전공하지만 의사가 자신의 길이 아님을 깨닫고 말 그대로 강의실을 박차고 나갔다고 합니다. 이후 라이어슨 연극학교를 마쳤고 식당에서 웨이터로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LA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구네 집 옷장의 매트리스 위에서 얹혀 지냈다고 합니다. 이후 TV 시리즈의 단역이나 조연을 주로 맡았는데요. 미드 니키타에서 알카에다 2 역을 맡은 것을 시작으로
Why don't we restock the shelves together?
오픈하트에서는 자레드 말릭으로,
Oh my God!
잭 라이언에서는 타렉 카사르라는 배역으로 출연합니다.
A circus act. I have a question. What are we seeing? No.
참고로 미드 오픈하트는 유튜브에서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유색인종으로서 할리우드에서 일하는 게 종종 소외감을 주기도 한다는데요. 그에게 알라딘은 그가 어린 시절 자신과 닮은 점을 발견한 유일한 디즈니 영화고 할리우드에서 드물게 민족적 대표성을 띠는 영화이기에 소중하다고 합니다. 2017년에 알라딘 오디션이 시작되었는데요. 노래도 잘하고 잘생기고 엄청나게 매력적이고 street 감성도 있으면서 카리스마 있는 배우를 찾고 있었는데 굉장히 쉽지 않은 조건이다 보니 캐스팅에 난항을 겪었다고 합니다. 미나는 오디션 비디오를 보낸 뒤에도 4개월 동안이나 연락이 없어서 떨어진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화 페르시아의 왕자에서 제이크 질렌할이 왕자 역을 맡았듯이 또 제이크 질렌할에게 알라딘도 줘버릴 건가 보다 하고 생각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마침 알라딘 관계자가 미나가 미드 잭 라이언에 출연한 사진을 보고 이런 이미지로 캐스팅하라고 예시를 들었는데 혹시나 해서 비디오 테이프를 뒤져보니 미나의 테이프가 있었고 뒤늦게 런던과 토론토를 오가며 테스트를 본 끝에 알라딘 배역에 캐스팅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Yeah.
자스민인 나오미와의 케미를 보기 위한 오디션에서 미나가 울어버렸다는 일화도 있죠.
He was just crying. He was so sensitive. Oh my gosh. No.
I need this role so bad.
Yeah. <laughs>
So this guy you should cast. <laughs> I'm definitely like, what's hilarious is I didn't even have the role.
미나와 나오미는 진짜 같은 케미를 연기하기 위해 많은 일들을 함께했다고 하는데요.
How you guys doing? Are you live? I really need to go live more often. We ended up living in the same building complex and go and have lunch together and dinner together. And I think what we wanted to do is get to know each other as human beings, because that'll always translate on screen. Coach often made us do very intimate exercises where we looked into each other's eyes in silence for minutes at a time. And if you guys have never...
So awkward. So awkward. We really do support each other. And I think going through this journey together, like, it really does bond you. Like, we will be connected forever. I wouldn't do it with anyone else. <laughs>
좋아하는 배우였던 윌 스미스와 함께 연기한 소감을 이렇게 전했습니다. 윌과 함께 일하는 것은 꿈꿀 수 없었던 축복이었다. 그는 모범을 보였고 나는 그가 팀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것을 배웠다. 그는 나에게 무엇이 나를 여기까지 오게 했는지, 진실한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라고 했다. 마지막으로 미나가 연기를 좋아하게 된 이유를 전하며 마치겠습니다.